안녕하세요. 만물철재TV입니다. 혹시 요즘 각파이프 찾고 계신가요? 간단한 선반부터 야외 데크 지지대, 튼튼한 창고, 그리고 다양한 경량 철골 구조물까지 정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곳에 사용되는 핵심 자재가 바로 이 각파이프인데요. 저희 만물철재에서도 매일 가장 많이 판매되는 품목 중 하나가 바로 이 각파이프입니다. 특히 요즘 유독 주문량이 폭주하는 제품이 있으니 바로 아연각파이프입니다. 일반 각파이프에 비해 습기와 부식에 훨씬 강하다는 점, 바로 이 점이 아연각파이프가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죠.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아연각파이프에 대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핵심 정보들을 꼭 집어 알려드릴 거예요. 아연각파이프 마감, 락카와 징크스프레이, 아연각파이프 이해하기, 아연각파이프 어떤 규격들이 있는지, 가장 중요한 가격은 어느 정도 하는지, 이 모든 것을 한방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소개해드리는 아연각파이프는 6m 기준이며 가격은 부가세 별도입니다. 좀 더 두께가 두꺼운 제품들도 있으니 필요하시면 별도로 문의해주세요. 물론 모든 규격을 다 다룰 순 없지만 실제로 가장 많이 찾으시는 인기의 규격들을 중심으로 실용적인 정보를 담았으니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가격 또한 최저가만을 쫓기보다는 여러분이 합리적인 구매를 위한 명확한 기준선을 잡으실 수 있도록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어디서든 비교하고 구매하실 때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내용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처럼 실질적이고 현장감 있는 철제 정보, 그리고 자재 구매에 꼭 필요한 생생한 단가 정보까지 앞으로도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원래는 징크 스프레이, 예, 요거 징크 스프레이 하고 요건 은색 락카입니다. 은색 락카. 은이라고 써있죠. 은색 락카. 아연 각파이프에다가 이제 절단을 하거나 용접을 한 후에 부식 방지를 위해서 징크, 웬만하면 징크를 써야 되겠지만 징크 스프레이가 없다, 아니면 이런 경우는 은색 락카를 쓰셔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이게 한 5,000원? 그리고 이게 한 2,100원 정도 해요. 뿌려봤을 때, 그러니까 뭐 차이가 뭐냐면, 보시면은 이렇게 그 은색 용융 아연 도금이라고 이제 나와 있잖아요. 이게 붙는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더 잘 붙어 있어서 잘 벗겨지지가 않는 거고요. 이 라카 같은 경우는 약간 칠을 하는 느낌? 이라서 일단 칠을 하는 느낌입니다. 칠을 하는 느낌. 요거 한번 뿌려 볼게요. 아연 징크 스프레이. 그리고 이쪽은 은색 라카. 아연 은색 스프레이가 더 좋긴 해요. 이게 은색하고 약간 색도 더 잘 맞고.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봐야죠. 자, 이런 느낌. 그리고 은색도 은색 라카. 네, 이런 느낌. 색은 확실하게 이것도 은색이긴 한데 약간 어두운 은색이고, 이건 이제 약간 밝은 느낌. 그리고 이 아연 각파이프에는 색이 요게 이제 더 맞긴 하는데 가격이 이제 차이가 나니까, 예, 비싼 만큼 이게 아무래도 징크 스프레이가 더 좋겠죠. 용융이니까 더 잘 붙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그 외 칠화를 하는 느낌이니까 부식 방지를 위해서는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 방금 전에는 그 창고 내부에서 한번 찍어봤고, 지금은 야외에서 이제 이렇게 외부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게 요건 이제 아까 그 징크 스프레이로 뿌린 거고, 예, 은색 라카로 이제 칠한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육안으로 봐서는, 밖에서 봤을 때는 카메라로 보면은 조금 피가 나는데, 이렇게 봤을 때는, 예, 표시가 별로 나진 않는다. 밖에서 봤을 땐 그렇네요. 징크가 좋긴 하지만 은색 라카로 했을 때도 괜찮다. 예. 그리고 아연 각파이프는 어떻게 생산되는지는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많이 나오는데, 일단 요거는 아연 코일, 큰 코일을 갖다가 잘라서 아연 원파이프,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아연 원파이프가 있죠. 뭐 GI라고도 부르고 재질을 GI 코일이라고도 하고 뭐 그런데, 일단 요거 아연 원파이프를 일단은 쭉 뽑아요. 뽑고 나서 그 다음에 뽑고 난 상태에서 바로 각파이프 성형을 해서 만듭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원파이프를 쭉 뽑다가 각파이프가 되는 거지, 코일이 바로 각파이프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어떤 분들은 뭐 접어서 만든다고는 하는데, 이게 공장에서, 그러니까 생산 공장에서 영상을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접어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예, 아연 원파이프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각파이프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이 용융도금하고 틀린 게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분들은 이게 뭐 용융도금이다, 어떤 게 틀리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연 도금 공장에서 도금을, 그러니까 아연 도금로에서 담갔다가 뺀다고 해야 되나요? 어떤 거냐면, 이런 일반 철 앵글 있잖아요. 이렇게 철 앵글을 용융 도금 공장으로 보내요. 그러면 용융 도금 공장에서는 아연을 여기다가 이제 입히는 거죠. 담갔다가 빼는 겁니다. 이 제품을 갖다가 들어서 도금로에다가 퐁당 빠뜨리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방식이 아예 다른 거예요. 네, 아연각 파이프나 원파이프는 코일을 미리 아연 도금이 되어 있는 코일을 갖다가 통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고, 용융도금 뭐 앵글, 도금 앵글이나 또 뭐가 있을까요? 도금 잔내, 디귿자 도금 잔내 이런 거 보이실려나 모르겠네요. 예, 이런 것들은 도금로에 갔다가 빼서 이제 나오면 이게 도금이 입혀져 나오는 거고, 또 아연 C형강 아시죠? 아연 C형강. 아연 C형강도 코일로 만듭니다. 코일로. 각파이프나 원파이프나 각파이프처럼 이렇게 아연 C형강 만드는 공장이 각파이프 만드는 공장에서 거의 생산을 해요. 각파이프 만드는 공장, 왜냐면은 코일이 같다 보니까 각파이프, 아연 원파이프, 그다음 아연 C형강. 좀 뭐 아연 C형강은 거의 뭐 그 지붕에 이제 판넬 얹을 때 많이 사용하긴 하죠. 이게 뭐 75에 45, 10m. 요거는 100에 50 아연 C형강. 그 밑에는 칼라 C형강. 예전에는 그 칼라각 파이프하고 아연각 파이프하고 단가가 조금 났었는데 지금은 한 10% 정도? 가격이 거의 많이 좁혀졌어요. 그래서 이제 아연각을 또 많이 찾으시기도 하죠. 아연을 쓰는 게 좋긴 한데 작업하실 때 용접을 하시다 그러면은 약간 튀죠. 용접할 때 튀어요. 그러니까 뭐 습기가 좀 없다 이런 분들은 칼라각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턴 가장 알고 싶어 하실 영상인데요. 이전 칼라 각파이프 소개 영상에서 규격별 사용 용도를 알려드렸기에 지금 영상에서는 아연각파이프 규격별 가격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 15, 1.4 4,800원, 20에 20 1.4 6,500원, 20에 30 1.4 7,900원, 25, 25 1.4 7,400원, 30, 30 1.4 8,700원, 20에 40 1.4 8,700원, 40, 40 1.4 11,800원, 50에 30 1.4 11,800원, 50, 50 1.4 15,000원, 75, 45 1.4 18,100원, 75, 75 2T 31,100원, 100에 50 1.4 22,800원, 100에 100 2T 42,000원, 150, 150 4T 132,300원. 자, 이렇게 오늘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아연각파이프 규격들과 함께 아연각파이프 마감할 때 쓰는 락카와 징크스프레이, 아연각파이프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연코일과 용융도금의 차이점, 그리고 2025년 8월 기준의 실제 판매 가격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만들고자 하는 구조물에 어떤 규격이 적합한지, 예산은 얼마나 들어갈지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재 선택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혹시 더 궁금한 점이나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편하게 남겨주세요. 저희 만물철재 TV팀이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상세하게 답변 드릴게요. 만약 대량 구매나 특정 규격 맞춤 재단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저희 만물철재 대표번호로 직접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만물철재TV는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그리고 실제로 도움이 되는 현장 중심의 철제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채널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용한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